잘 봐봐요. 여러분이 몸에서도 우리 몸에서 암이 안 걸리는 부분이 딱 두 군데 있어요. 암이 안 걸리는 부분. 어디지? 심장. 똑똑하네. 역시 똑똑해. 또 한 군데 어디 있어요? 그렇지, 소장. 아, 똑똑하네. 왜냐? 담소위 대방. 간, 심, 비, 폐, 신. 있죠? 그럼 요거하고 대칭이 되는 이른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항상 모든 건 플러스 마이너스 대칭이 있으니까. 간은 다 간담이란 말이죠. 간, 심, 비, 폐, 신인데 담, 소, 위, 대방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간담. 아시겠죠? 심장은 소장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간, 심, 비, 폐, 신, 담, 소, 위, 대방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이게 심장은 뜨거워요. 그러니까 뜨거운 곳에서는 뭔가 아니? 암세포가 자랄 수가 없어. 왜냐? 암세포는 차가운 세포거든요. 그러니까 수승화강이라고 그래가지고 심장이 열차니까 쾅쾅 뛰잖아요. 쾅쾅. 그러면 너무 뜨거우니까 뭐라? 여긴 화기가 있고 신장에 뭐라? 수기가 있어서 수승 뭐라? 물기운은 올라가고 불기운은 뭐라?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사람은 불기운이 뭐라? 내려가고 물기운은 올라와서 그런데 삼십육 도 오버로 데우지 않으면 이게 뭐라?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체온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몸에 암세포가 생겨요. 암세포가 제일 잘 생기는 온도가 몇 도? 삼십오 도. 삼십오 도에 삼십오 점 오 도. 체온보다 일 도만 떨어져도 뭐라? 암세포가 생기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체온을 항상 잘 유지하셔야 돼요. 암세포가 어, 언제 많이 죽는다? 체온보다 일 도 높아지면 면역력이 강해져 버려요. 암세포가 잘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로운 사실이 여러분들이 뭐냐면, 네, 아까 심장도 뭐라? 심열, 심장이 열나니까 암이 안 걸린다 그랬잖아요. 쿵쿵 뛰니까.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 드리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은 얼어있 마음이 냉정해요. 사랑을 하면 따숩잖아요. 마음이 차갑다고요. 왜 여러분들이 마음이 차갑다고 그러고 얼어있다고 그러는 거 아니? 물은 전부 다 뭐라? 전부 다 물속에 녹는단 말이에요. 물은 모든 걸 녹이고 끌어들이고 모든 덩어리를 만들려면 물이 안 들어가면 집도 못 짓고 음식도 못 먹어요. 물이 들어가야 돼. 물은 전부 다 뭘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 다. 그래서 반죽을 만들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응집력이라는 건 끌어들이는 힘이거든. 집착. 그 불교에서는 집착이란 말을 너무 싫어하잖아요. 물은 흘러가야 되잖아요. 증발이 되거나. 근데 뭐라? 얼어버리면 암이 됩니다.
얼어버리면 종양이 되고 악성 종양이 돼요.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고 끊임없이 흘려보내는 마음으로 가시면 살아서도 복되게 살고, 왜냐? 허공은 부처님 나라거든요. 자기가 얼마나 증발시켰는가, 자기가 얼마나 내보냈는가에 따라서 뜨는 거예요. 그 정도가 가늠해요. 뜨는 정도가 가능한다. 원리가 그래요. 아시겠죠? 자, 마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